어? 이제 나왔어? 너 이제 술집에 출근 안 해도 돼. 내가 계약서 받아왔어.
왜 갚은 건데?
뭘 왜 갚아? 친구니까 해결해주고 온 거지.
내가 불쌍해?
왜 그러는 건데?
네가 왜 내 빚을 갚아?
너가 힘들어하는 거 나 보고만 있으라고? 나 그거 무시하는 거 못해. 아니, 나 안 해.
넌 진짜 네 생각만 하는구나. 쪽팔린다고 너 보기. 너 보면 내가 너무 초라하고 힘들고 막 마음이 아프다니까? 대체 나한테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뭔데?
좋아하니까. 왜 모른 척하냐? 너도 알고 있잖아. 그거 네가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? 어? 평생 해도 못 갚는 구조라고. 그거 내가 해결해서 온 거잖아. 그냥 고맙다 한마디면 되잖아. 너 알아서 해. 술집에 출근하던지 아니 카페로 출근하던지. 간다.